영웅 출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것들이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어? 이것들이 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사냐? 이번 판 육 렙 전에 안 죽는다고 시청자분들한테 선전포고를 해 버려버렸기 때문에 육 렙 전에 절대 안 죽을 거예요. 근접이 세 명 있으면 충분히 캐리도 가능해요. 자, 잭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 반격 돌리면서 돌진기하고 그렇게 이제 짤짤이 하는 거 있는데 그거 안 당하면 돼요. 어, 이러면 라인이 잠깐만. 아니, 근데 괜찮아요. 얘가 라인을 미는 성격이 아니라서 상대방의 성격도 그래서 무척 중요해요. 자, 이런 거는 백 퍼센트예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끌어야 다이아, 그 마스터를 갑니다. <laughs> 너무, 너무 다 보이시잖아요. 너무 다 보이세요. 집 가세요. 저도 밀고 집 걸어서 갈 테니까. 어, 설마, 어, 얘 집 안 갔어. 치상해. 넌 죽었다. 곡행이 간다. 집을 안 가? 넌 죽었어. 야, 얘 또 집 안 갔어요. 와, 이거 미쳤다. 이거는, 이건 진짜, 이건 제, 제 모욕감을 주는데요, 이거는? 와, 저 피로 집을 안 간다고? 왕의 남자 이준기예요? 아니, 저렇게 줄타기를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요. 육 렙 전에 안 죽었죠? 이거 잡았어요. 백 퍼센트예요. 이거 영혼을 먼저 때리세요. 약속은 지켰습니다. 육 렙 전에 안 죽었... 아, 이제껏 해왔던 제가 모든 명예를 다 날려버렸네요. 아, 근데 오늘 치감템 계속 가네, 애들. 근데 치감템이 일 대일로는 괜찮아요. 일 대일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얘네가 이제 정글러를 부르면 그때가 조금 문제가 되는 거지. 일 대일 했는데 치감템 간다? 어떻게 되는지 보실래요?
이렇게 됩니다. 자, 정확하게 이십 초 있다가 킬각 한번 재봐보죠. 지금이 구 분 이십 초인데 십 분 안에, just ten minute 안에 킬을 한번 따보죠. 이오리 저리가, 이오리 비켜. 구 분 오십오 초 입력. 저 약속 지키는 유튜버예요. 아시잖아요. 야, 얘 또 집 안 갔어요. 그라가스님. 얘 또 집 안 갔다니까요? 야, 이것도 뺐어. 잡아봐. 제발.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정확하게 이번에도 살인 예고하겠습니다. 십이 분 삼십 초 안에 시청자분들께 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관우가 전자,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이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온다고 했죠. 아직 삼십 초 남았어요. 아, 이거 잡았으면 킬인데. 오케이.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아, 야, 죄송합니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술이 식었나요? 아이, 술이 아직 식지 않은 것 같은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술이 식기 전에 제가 왔습니다. 아, 아직 따끈하네. 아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를 못 끌어서 좀 추잡스럽게 잡긴 했는데 전쟁터에서 추잡스러운 게 어디 있습니까? 똥이라도 뿌려야지. 아니, 십오 분 삼십 초에 또 킬각을 한번 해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딱 좋아.
아, 근데 이게, 아니, 저 갈래요. 저 삐졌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뭐지? <laughs> 뭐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 쥐똥만큼 남은 거 뭐야? 놀러와. 나 시청자와의 약속했다고. 삼십 초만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죽일게요. 근데 이건 연대 책임이야. 아니, 이거 너무 뻔뻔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시청자분들 저 지금 킬 기대하셨어요? 안 기대하셨어요? 기대하셨죠? 그럼 우리 모두의 책임. 이거는 근데 제가 솔직히 사이드 잭스랑 일 대일 하는 것보다 제가 요 한타가 더 강력하거든요? 한타로 끌고 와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좀 빨리 같이 칠십 쓰레쉬야? 야, 오 대 사야 그래도 우리. 아, 못 먹었어. 아, 쓰레쉬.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가 이게 미드 정글만 잘하고 있지 bottom이 뭐 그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이 차 타워에서 다이브를 안 하는 게 더 좋았거든요? 근데 시간을 돌려도 근데 전 다이브 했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아, 아, 이거 겁났어요. 근데 저, 야, 아니야, 이거 엘리전 가자. 불러. 우리 어차피 빠르잖아. 말파이트 궁만 좀 조심하고 빨리 타워부터 철거하고. 야, 근데 너무 많이 밀린다. 야, 다 밀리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이게 <laughs> 왜 저희 팀 두 명이 죽었을까요? 세 명은 안 돼. 근데 이게 빨리 욕먹고 그 이 차 밀고 해야 됐는데 막으러 가자. 됐다. 영웅이 간다. 됐다, 됐다. 영웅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난세의 영웅. 제가 신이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저, 저희가 그 poking 잘해놔가지고. 아, 이거 두, 좀만 자르면 바론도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나이스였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아.
마무리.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원코. 아, 용! 씨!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야, 이거 안 되겠다. 오케이! 팀은 사, 야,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제가 텔 돌면 싸우는 게 베스트인데, 그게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돼요. 제가 텔 돌면서 텔 돌고 저 있는 한타가 베스트기는 한데, 봐봐요. 세상 만사 제 뜻대로 안 되니까 빨리 합류하죠. 잭스보단 먼저 가죠.
적 더블
이것들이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어? 이것들이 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사냐? 이것들이 제가 살았는데 또 바론을 친다고? <laughs> 근데 이 셋이서 다 해야 되네. 그게 조금 힘들긴 하네요.
제압
야, 조이야, 그건 아니었어. 조이야, 거기서. 조이야, 조이야. 근데 어려운 산을 정복할 때 그 쾌감이 더 있어요. 이 산 제가 정복해 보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만일 bottom이 반반만 해줬으면은 그냥 십오 분 게임 나왔을 거예요. 오히려 잘했어. 이런 또, 어? 말 같지도 않은 <laughs> 게임을 만들어줘서 오히려 재밌게 되겠네. 일단 공템은 갈 거 다 갔거든요. 여기서 이제 란두인 가서 좀 이제 상대 씨씨기도 묻혀주고 슬로우도 묻혀주고 그리고 뭐, 음, 치명타도 좀 깎고. 뭐야, 우리는 왜 이거 화면 가렸어요? 이거 뭐예요? 저 솔로인데? 아니, 저 이거 뭐야? 아니, 화면을 너무 가리잖아. 야, 이거 승부수다. 진짜 뭐 아니면 도다. 가라! 가라! 아, 바로 먹었지? 아, 이 스킬! 아, 너무 외롭다. 아, 이 스킬 또 못 맞췄어. 근데 진짜 잘 버텼다. 야, 빠져라. 바론 살리자. 아, 이 스킬, 이 스킬 맞췄으면 잡았는데. 야, 근데 재밌다. 오케이, 오케이. 균형을 맞춰주네. 아, 근데 이를 끌었으면 진짜 더 대박인데. 이 집중력 부족은 조금 아쉽다. 근데 상대가, 아, 씨. 조이 죽었다. 조이 없으면 하면, 그니까 이것도 말파이 걔도 마찬가지거든요. 조이도 마찬가지로 저 있, 없을 때 하면 안 되고, 조이 그라가스도 저도 마찬가지로 조이 없을 때 하면 안 되는데. 야, 나 가인 돈다. 조이가 죽으면 안 돼. 그리고 또 조이가 편하게 딜하려면 제가 좀 앞에서 맞아주는 역할을 좀 해야 되거든요. 말파이트 이거 뭐예요? 진짜 극탱인데?
오 대오 한타를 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앞 포지션 잡아야 돼요. 그래야 이제 상대가 이제 아무래도 돌진기능이 좋으니까. 됐다. 아, 이거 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라야! 그라야! 그라야!
정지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쫓, 끝까지 쫓아가! 해, 해! 끝까지, 그래! 됐어. 이거 잡고, 얘 궁 없거든요? 오케이. 뭐야, 궁이 또 돌아?
제압
일단 궁 초, 궁 시간이 짧아서 <clears throat> 썼거든요? 아, 근데 좋은 궁 아니었어요. 그냥 영혼만 죽이면 됐는데, 아, 진짜 좋은 거 아니었어요. 여기 싸움 날 것 같아서.
되었습니다.
아, 내 궁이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내 궁이 없다. 아, 씨. 아, 일단 막을 수는 있어요.
아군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막았나요?
야, 그냥 에코가 일 인 마크 하면서 에코 세나 마크하니까. 아, 근데 이거 <laughs> 진짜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여기서 그냥, 그러니까 궁 쓰지 말고 기다렸다가 텔 써서 했으면 더 좋았는데.
패배.
최악의 궁이었다, 마지막 궁이. 아, <laughs> 진짜 너무 억울해. 진짜. 물론 마지막에 그 궁 선택은 제가 잘못한 건 맞긴 한데. 아, <laughs> 너무 저 오만, 오만 천백십칠하고 지는데요? 아, 이거 좀 분한데? 가자. 힘들 때 웃으면 일류를 했어. 다음 판은 캐리하면 됩니다. 근데 이미 두 사람 안에서 오케이. 와, 근데 오늘 진짜 좀 심하긴 했다. 진짜. 와, 이렇게까지 될 수도 있구나.